안녕하세요, 김밀란입니다. 오늘은 아귀 좋은 게 있어서 하나 집어와 봤습니다. 이렇게 머리랑 겉껍질이 제거된 상태로 팔고 있었는데요. 아마 한국 시장에서도 손질해 달라고 하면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런데 아귀는 이 속껍질까지 벗겨내야 비린내 없이 그리고 질기지 않게 먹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이 보통 아귀찜을 하더라도 이 상태로 토막쳐 데친 다음에 어, 양념에 볶아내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속껍질까지 살살 벗겨내어 주면은 아귀 껍질의 질긴 부분이 전부 제거되어 비린내는 물론 생선의 뒤틀림까지 완전하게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시면 아, 아귀가 이렇게나 세상 부드러운 생선이었나 하고 아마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칼은 꼭 잘 드는 칼을 사용하시고요. 오늘은 찜을 할 건 아니고 팬에 구워서 먹어볼 겁니다. 이렇게 양쪽의 껍질을 완전히 제거하면 어, 확연하게 색 차이가 나죠. 나머지 반대쪽도 껍질 제거를 한 뒤 가운데 뼈를 따라서 잘라내면 생선살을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아귀는 다른 생선에 비해 살토막을 얻어내기가 매우 쉬운 편에 속합니다. 다른 잔가시를 발라낼 필요도 없는 데다가 생선 토막 자체가 워낙 큼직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생선이기도 합니다. 발라낸 아귀살은 이 등분해서 소금 간한 다음에 랩으로 감싸 한 덩어리로 붙여줄게요. 도마에 소금 후추간을 아주 넉넉하게 하고 잘라놓은 아귀살을 잘 굴려 골고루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랩을 잘 펼친 다음 자른 생선 도막을 잘 겹쳐서 감싸주세요. 이렇게 돌돌 말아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생선 살끼리 밀착되어 한 덩어리처럼 변합니다. 물론 소금 간을 했기 때문이므로 소금이 없다면 붙지 않습니다. 랩으로 돌돌 말아주시는데 굴려가면서 완전히 타이트하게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하면 생선 사이에 오히려 틈이 생겨 랩을 풀면 오히려 서로 떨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당겨가면서 탄탄하게 말아만 주세요. 돌돌 만 아귀는 냉장고에 넣어 최소 두세 시간 이상 모양이 잡히도록 둡니다. 그동안 냄비에 올리브유, 마늘, 파슬리 줄기를 넣고 홍합을 넣고 와인을 반 컵 부어준 뒤 뚜껑을 덮어 홍합 입을 벌려줍니다. 입을 벌린 홍합은 살을 발라내주세요.
살을 발라낸 뒤 육수는 체에 걸러줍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남은 caul fat으로 감싸줄 겁니다. 이 caul fat이 뭔지 궁금하신 분은 상단 링크나 더보기란의 영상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물론 caul fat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얇은 베이컨이나 프로슈토를 이용하여 생선을 감싸준 뒤 랩으로 다시 감아 타이트하게 고정해서 냉장고에 두세 시간 정도 넣어주세요. 이제 나머지 소스를 만들고 마지막으로 생선을 구워보겠습니다. 먼저 냄비에 올리브유와 버터를 넣고 녹입니다. 그리고 다진 샬롯 한 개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로 충분히 대체가 가능합니다. 샬롯이 반투명해지고 매운 향이 날아가면 홍합 육수를 넣습니다. 이 홍합 육수는 넣기 전에 간을 꼭 확인하세요. 이미 간이 맞다면 홍합 육수와 물을 일 대 일로 섞어서 넣어주어야 합니다. 왜냐면 육수를 넣고 절반이 될 때까지 졸일 거거든요. 육수가 반으로 쫄아들면 생크림 한 컵을 넣고 후추, 훈제 파프리카 가루와 카레 가루를 반 스푼씩 넣어 졸입니다. 숟가락에 소스를 묻혀 뒷부분을 손가락으로 그었을 때 흐르지 않고 자국이 남으면 불을 끕니다. 레몬 제스트 반 개 분량과 레몬즙 소량, 홍합살과 다진 차이브, 파슬리를 넣습니다. 허브는 없다면 건너뛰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생선을 굽기 위해 코팅팬을 뜨겁게 달굽니다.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소금 간을 가볍게 한 생선을 넣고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모든 면이 노릇하게 구워지면 불을 줄이고 버터, 마늘, 타임을 넣고 천천히 익혀줍니다. 오븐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오븐은 약 백칠십 도로 맞추고 생선 크기에 따라 팔 분에서 십이 분간 익혀주면 됩니다. 다 익은 생선은 충분히 레스팅 시켜줍니다. 레스팅이 끝난 생선은 양끝 꼬투리를 잘라 다듬어 준 다음 적당한 두께로 썰어줍니다. 아귀는 잘 익히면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한 생선입니다. 아마 잘 익었다면 단면에 빛이 반사되었을 때 무지갯빛이 보일 겁니다. 이제 접시에 소스를 담고 아귀를 올려 완성하면 끝입니다.
생선이 부드러워 칼도 따로 필요 없습니다. 이 아귀만큼 우리에게 친숙한 생선도 없는데요. 한 번쯤은 아귀찜 말고 이렇게 구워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을 겁니다.
음. 음. 음.